올해 처음 프로리그에 진출한 천안시티FC. 첫 술에 배부를 순 없지만 성적과 관중수 모두 저조한 상황인데요. 구단의 발전 방안을 논의하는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송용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창단 첫 시즌 막바지에 접어들고 있는 K리그투 천안시티FC. 최근 승수를 쌓아가고는 있지만 리그 열세 개 팀 가운데 줄곧 최하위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십 일 기준 누적 관중 수는 만 구천육백이십이 명, 경기당 평균 천백오십사 명으로 K리그투 전체 평균인 이천삼백이십팔 명의 절반 수준입니다. 천안시티에프씨의 발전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정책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천안시의회 유영채 의원이 주관한 이날 토론회에는 축구를 비롯한 체육단체 관계자와 학계, 시의원 등이 참여했습니다. 토론자들은 사회공헌 활동과 시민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먹을거리와 즐길거리를 늘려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선수들이 유니폼을 입고 그 활동을 하면은 홍보 효과도 있고 또 천안시티에프씨에 대한 운동선수들이 저런 것도 하고 있, 하는구나, 이러한 좋은 인식 제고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경기 날이라도 많은 시민들이 어, 와서 먹을 것도 먹고 즐길 것도 즐기는 그런 자리를 마련해 준다면 지금 어떠한 마케팅보다 플래카드 한 백 장 거는 것보다 그게 낫지 않을까.
이날 발제를 맡은 박공원 전 서울 이랜드 에프씨 단장은 우승이든 지역사회 공헌이든 명확한 방향성이 필요하다며 일본과 독일의 시민구단 운영 사례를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프로축구 구단뿐만 아니라 지역사회 스포츠 클럽으로 진화해야 돼요. 아까 시원한 벨마레라는 것처럼. 지역에 있는 체육회랑 같이 해서 하나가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 나는 축구만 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 밖에도 홈구장인 천안종합운동장의 관람석을 개선하고 각종 편의시설 확충을 통해 경기가 없는 날에도 찾아오는 지역의 명소로 탈바꿈시켜야 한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B tv 뉴스 송용환입니다.